육개장 사발면 36개 단돈 5,000원? 진짜 실화입니다. 며칠 전 쿠팡에 올라온 말도 안 되는 가격. 농심 육개장 한 박스가 5,040원에 등록됐고 반신반의하던 소비자들이 구매한 결과 주문 폭주, 커뮤니티엔 구매 인증이 쏟아졌습니다. 배송기사들은 하루 종일 육개장만 실어 나르고 쿠팡 물류센터는 난리가 났다고요. 더 놀라운 건 쿠팡이 이걸 취소 안 했다는 겁니다. 재고 있는 건 전부 배송, 품절된 건 쿠팡캐시 보상까지 했습니다. 이래야 대기업이다. 실수했어도 책임지는 모습 진짜 보기 좋았고 다른 기업 같았으면 주문 취소하고 사과문만 올렸을 텐데 쿠팡은 다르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지금 중고거래 앱엔 36개짜리 육개장이 2만원에 재판매되고 있고 한 개당 500원에서 600원꼴 쿠팡가의 4배로 되팔고 있는 중입니다. 대란의 시작은 실수였지만 책임지는 태도가 브랜드 이미지를 바꿉니다. 요즘 세상 신뢰가 프리미엄입니다. 실력은 없지만 팩트는 있다. 유튜브 하면안되는실력으로유튜브하는남자. 구독하고 이런 이슈 바로 확인하세요.